네, 안녕하십니까. Hoon shaver입니다. 무척 오랜만에 뵙는 것 같네요. 한 6개월 제가 공백 기간이 있었는데, 그동안 좀 미루다가 한 달간 병원에 입원한 적도 있었고, 그 뒤로 많은 동기부여가 좀 잘 안 되고, 그 비누나 면도 제품들 너무 많이 소개했고, 더 이상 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자꾸 자극만 주고 돈을 자꾸 쓰게 만드는 게 아닌가 <laughs> 그런 이제 갈등도 좀 있었습니다. 제가 현재 가지고 있는 것만도 충분한데, 끊임없이 소개한다는 것이 여러 가지 회의도 들고 요즘 좀 절약해야 할 시기고, 경제적으로 또 제가 또 다른 곳에 신경을 쓸 일들이 몰두하는 일이 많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일을 하기가 참 쉽지가 않더군요. 그동안 이제 구글에서 제 면도 유튜브 이 채널에 좀 매달 달러를 좀 받는 것도 좀 기대했는데, 그게 또 왔더라면 또 제가 동기가 좀 더 부여가 돼가지고 할지 모르겠는데, 쓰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많이 미루게 됐네요. 한번 미루기 시작하니까. 근데 최근에 많은 구독자들 새로운 분도 있고, 또 기존 주위의 분들도 또 이전 구독자분들도 왜 요즘 이렇게 업로드가 없느냐, 안부 인사나 또 많은 걸 기대하는 그런 분들도 많았기 때문에 조만간 올리겠다고 했는데 한번 안 하기 시작하니까 참 오래 이렇게 6개월이나 흘렀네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런 요청도 있고, 저도 이왕 한 거 조금씩 이렇게 자주 못 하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목표로 한번 올려보는 게 어떻겠나. 또 그리고 제가 그렇게 생각했고요. 제가 이 수염을 기르다 보니까 그동안 사실 이전에 가지고 있던 폼 형태, 일반적으로 폼 형태의 아르코나 따박 이걸 주로 많이 간단하게 바르고, 요 잔털만 주위에 이런 데만 이제 정리를 하고 간단하게 또 바쁘게 나가기 때문에 수염을 기르다 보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자주 면도가 안 되더군요. 예. 그동안 제 일상 루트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죠. 이 수염을 기르는데 약간 이제 트리밍도 해주고 하기 때문에 제가 쿠팡에서 염가로 뭐 많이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이발기 중에 오션 스킨이라는 이런 브랜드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캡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0.8부터 시작해서 1, 1.4, 2.0까지 이제 단계로 이제 조절해서 할 수 있는데, 요런 데 좀 이제 트리밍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거 할 때 제일 낮은 단계 0.8로 해서 이렇게 밀죠.
네, 코밑만 이렇게 trimming을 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한 단계 올려서 0.8에서 1.0 간격에 요 3mm짜리 캡을 이제 주면 도합 4mm가 되겠죠. 4mm 캡으로 이제 이쪽에 밀어줍니다. 4mm <clears throat> 안으로 안 잘리고, 그래서 너무 길게 하는 것도 그러니까 보기 지저분하니까 대충 이렇게 trimming을 이렇게 해준 다음 나중에 또 잔털 있으면 가위로 조금 자르면 되죠. 마무리하면 되겠죠. 오늘의 비누와 애프터쉐이브는 그동안 이제 Terry's Soap에서 제가 지원을 많이 받아가지고 리뷰 최근까지 했는데, 하나 안 한 게 그때 가을 겨울철이기 때문에 봄 여름철에 어울리는, 특히 여름에 어울리는 향이라서 미루다가 이제 9월 중순, 9월 넘어서 요즘은 30도 가까이 낮에 그런데요. Terry's Soap 여름용 원래 비누 향인데 Terry's Soap의 이제 Blooming Season이죠. 초창기에 나왔던 아주 히트한 한국의 제품 Terry's Soap의 Blooming Season 비누와 애프터쉐이브 splash로 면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경 화면이 그 제주도 그 유채꽃 배경으로 멋지게 인데요. 이건 원래 그 Tom Ford 고급 브랜드의 향수회사죠. Tom Ford의 Neroli Portofino, Neroli Portofino라는 유명한 향수, 그걸로 이제 오마주한 그러한 비누와 향인데요. Neroli Portofino가 이제 포르토피노는 이탈리아의 지명이죠. 제노바 동남쪽에 있는 해안가. 그러니까 포르토피노의 네롤리, neroli란 말은 오렌지꽃, 흰꽃, 오렌지꽃을 네롤리라고 하죠. 그래서 주로 citrus한, Italian citrus, bergamot이라든가 오렌지, 만다린, bitter orange 같은 그런 citrus한 향과 그 오렌지 꽃들의 white floral한 그런 African orange flower나 neroli, 또 jasmine이나 또 로즈마리, 네, 그런 향들이 섞이고 이제 막판에 가서 이제 ambrette, musk mallow, 또 amber 그런 향들이 섞인 향이죠. 제가 그 워낙 유명한 Neroli Portofino Tom Ford 유명한 향수이기 때문에 시향은 자주 해봤습니다. 매점, 백화점 그런 데 가봤어요. 근데 이제 향이 참 시원하고 여름에 상큼하고 참 좋죠. 인기가 있는 제품이긴 한데 그 지속 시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그 비싼 가격에 비해서 가성비가 없기 때문에 매년 갈등하다가 결국 안 하게 되죠. 디오르 콜론 그것도 이제 여름에 더울 때 땀나는 여름에 풀장에서 수영하고 난 다음에 시원한 한 잔 레모네이드 마시는 그런 시원한 아주 자연스럽고 좋은 향인데, 그것도 지속 시간이 뭐 한두 시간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매년 갈등하다가 구입을 미루게 되었습니다. 근데 원래 이제 네롤리 포르토피노가 약 지금부터 200년 이상 된 4711이라는 이 콜론 농도인데, 이것을 이제 모티브로 한 그런 향수죠. 4711은 이제 독일의 향수 회사의 공장에 4711이 그 오늘날 말하면 번지수 말이죠. 공장이 위치한 번지수, 그 비밀로 하기 위해서 이제 그쪽만 나폴레옹이 점령한 이후로 곧 이 4711 번지인 이 공장에서만 이 향수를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향수를 상품명도 4711, 그냥 471 하면 사람들이 어딘지 잘 모르죠. 그죠? 예. 그런 이제 유서 깊은 향수인데, 옛날 영화에 보면 귀부인들이 뭐 처음에 뿌리는 형태이기 때문에 손수건에 이렇게 붙여가지고 목에 바르거나 그렇게 했던. 근데 이것도 지속 시간이 한 30분 정도 너무 짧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요즘 아주 염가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네롤리 포르티노 비슷한 효과를 나타내는 게 좀 염가 버전을 찾는다면 베르사치 Pour Homme, 이게 원래 그 샤넬의 Allure Homme Sport하고 거의 같은 향으로 또 4711하고 네롤리 포르티노하고 비슷한 계통의 그런 향들입니다. 여름에 시원하고 네롤리 향을 주로 하면서 플로럴하고 시트러스한 시원한 향이죠. 그동안 제가 주로 많이 썼던 면도기가 Merkur 34C, 34C에서 간단하게 이렇게 주위에만 이렇게 밀었습니다. 그래서 자주 사용했던 이 면도기를 오늘 면도를 하도록 하죠. 브러쉬는 오랜만에 여름 훔쳐간 야치 아틀란티스 브러쉬 24mm 인조무죠. 예. 안에 고동도 있고 뭐 바다, 뭐 파래같이 안에 투명하게 아크릴로 해서 보기가 여름 분위기가 나는 그런 브러쉬 핸들이죠. 네, 역시 제가 좋아하는 개밥그릇, 돌기 있는 개밥그릇 350mm 소형, 여기에 떠서 가져가죠. 옆에 모양은 이렇습니다. 한국이 자랑할 수 있는 좋은 그런 비누와 향이죠. Terry's Soap의 비누, 화연솝 회사 공식명은 그렇습니다. 화연 비누 회사. 그건 제가 몇 번 쓰기도 했습니다.
아, 향이 그 시트러스한 시원한 향이 오일리하게 조금 나면서 시트러스와 플로럴한 그 향이 아주 시원하게 향이 좋습니다. 색깔이 좋죠. 알루미늄 케이스와 뚜껑으로 되어 있네요. 재질이. 제주도 유채꽃 봄에 라벨도 참 멋지게 시원하게 개성 있고 좋습니다. 네, 처음에 물을 담뿍 뿌리면 묽어지기 때문에 거의 비누 상태, 여기 물기를 뺀 브러쉬에, 처음에 할 때는 이 브러쉬에 물을 묻힌 다음 뿌려서 물기를 최대한 빼고 난 다음에 휘저어주는 게 좋겠죠. 그러면서 조금씩 물을 첨가하는 그 방법. 그러면 이제 이 거품의 농도도 이제 요구르트처럼 이제 끈적끈적하게 밀도가 있으면서 거품이 농도가 있으면서 이제 그릭 요구르트처럼 반짝반짝한 게 이제 물기가 좀 들어갔다는 말이거든요. 그게 아주 이상적인 형태죠. 이 밑에 돌기가 있으니까 금방금방 빨리 휘저어주면서 일하니까 마찰이 잘 돼서 거품이 빨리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격도 한 3,000원 전후고, 이게 제일 가성비 있고 실리콘이라서 잘 떨어지도 않고 손에 접어서 쓸 수 있고 여러모로 마음에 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이발기를 할 때 여기만 트리밍을 해줬고 다른 데는 이제 면도기 밀 테니까 요거 남겨두고 할 테니까 그렇게 다른 데는 자세히 뭐 이발기로 그렇게 할 필요 없죠. 경계만 그렇게 해주고, 원래는 이제 이 폼 형태로 알코나 따박 쓸 때 간단하게 이제 클래식 면도 유튜브답게 이제 이걸 비누로 사용해서 밀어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 나머지 잔털이고 털도 별로 없기 때문에 제가 면도기 밀도 그 사운드도 별로 안 나고, 그래서 유튜브로 좀 수염을 기르다 보니까 보여줄 게 별로 <laughs> 없다는 그런 느낌도 많이 들어서 좀 망설였는데, 향을 설명하고 어차피 이제 향을 즐기면서 면도기도 막 그렇게 막 복잡하게 막 많이 갖출 필요도 없다는 느낌, 간단하게 한두 가지 하면은 그런 느낌을 들었습니다. 화염비누 테리스옵에서 마유, 마늘 기름을 썼기 때문에 좀 특히 피부에 좀 친화적이고 잘 흡수되고 거품이 잘 생긴다는 그런 설명인데요. 예, 특이하죠. 다른 비누 회사보다 마늘 기름, horse oil을 썼다는 거. Merkur 34C 입문용으로 많은 사람들이 애용하고 인기가 있는 전통적 인기 있는 면도기죠. 여기에 플라티눔, 질레트 플라티눔 거의 10번 가까이 썼는데 <laughs> 계속해서 쓰고 있습니다. 밀어보죠.
여기 제가 점이 있어가지고 털이 좀 나는 편인데, 제 수염 스타일을 이제 goatee라고 많이 하거든요. 염소 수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는 거, 그 형태를 제가 유지하고 있습니다. 털이 많은 분들이 있는데도 털이 두껍게 나가지고 여기만 밀어도 빡빡 소리 나면서 참 좋은데, 제가 향이 좋아서 향을 즐기기 때문에 이 면도 유튜브를 시작했지, 제 털의 상태나 수염의 상태나 이런 건 면도 유튜브 before after 보여줄 게 별로 없어서 적합하지 않은데 좋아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네요. 향을 좋아하다 보니까. 예. 향수는 다루면 너무 또 돈이 많이 들고 해서. 그래서 네롤리 포르토피노, 포르토피노 해안가, 이탈리아 제노바 동남쪽에 있는 해안가, 포르토피노라는 지방 해안가에 네롤리, 오렌지 꽃이다. 오렌지 꽃이 바람에 흩날릴 때 나는 그런 향. 오페라에도 카발레리아 루스티카나인가 마스카니에 오렌지 향기는 바람에 날리고 그런 아리아도 있듯이 합창곡인가? 예, 그것도 있듯이 이탈리아 향수나 이런 제품에 그런 지명 이름에 이제 그 꽃 향기, 뭐 향기, 열매 향기 그런 식으로 많이 한 것 같아요. 피코 디 아말피 하면은 그 아말피 지방 해안가의 피코, 그러니까 무화과 이파리나 과즙에서 나는 향. 제가 여름에 참 좋아하는 향인데, 아쿠아 디 파르마 제품이죠. 아쿠아 디 파르마도 아쿠아는 물이고 디 파르마 지방, 파르마 뭐 경상북도, 경상남도 하듯이 이제 행정구역인데 파르마 지역의 물, 그런 브랜드명이죠. 파르마 물이 파마산 치즈로 유명한 파르마의 성원 뭐 그런 영화도 있었고, 파름이라는 그런 이탈리아 지명이 있거든요. 거기서 나는 유명한 오리지널 치즈가 파마산 치즈죠. 예. 아쿠아 디 파르마 향수 시리즈 중에 특히 Blue Mediterranean 푸른 보틀의 지중해 물 시리즈 중에 지명 이름에 오렌지니 무슨 향이니 막 그런 게 많죠. 예. 대충 이렇게 해서 1차 끝났다고 봐야겠죠. 2차 도포에서 with grain과 정방향 against grain 두 가지만 하겠습니다. 두 번 패스만 충분한 것 같아요. 뭐 이쪽 다 밀라면은 뭐 그렇게 세 번, 세 차로 해도 되겠지만, 거의 수염 제가 이렇게 제거해야 할, 깎아야 할 부분이 이제 제한되어 있으니까 주로 향을 소개하는 비누향 궁금한데, 이제 사람 이 향을 직접적으로 뭐 맡을 수도 없고 전달할 수 없지만 사람들이 또 기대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직접 경험해 보면서 저는 어떤 느낌이 났다 참고만 하시게. 여름에 한테 시원하게 주구장창 써도 될 그런 비누와 향인 것 같습니다. 네롤리 Portofino 시원하고 너무 salty하지도 않습니다. 그 바닷가의 바다 짠내음 그런 향 아니고 그냥 지중해 맑은 그 해안가에서 나는 그 오렌지 꽃 흩날리면서 나는 그런 citrus, Italian citrus와 꽃향, white floral한 neroli나 오렌지 꽃, 거기에 이제 로즈마리 좀 시원한 그런 선선한 허브향, 또 jasmine 향 많이 들어가죠. 후반부에서 머스크, mallow, ambrette라고 하는데 좀 아몬드하고 연관됐네요. Ambrette가. 그 amber, 그 호박이라는 보석, amber의 그런 그윽한 신사향. 이제 후반부 base note가 좀 신사향들이 이제 은근 섞여 있죠. citrus가 날아가고 난 다음에 먼 처음에 citrus, Italian citrus 나고 시원하게 나고, 그 다음 이제 꽃향기가 white floral, 오렌지 꽃향기들이 후반부에 가서 이제 amber나 머스크 이런 거에 좀 ambrette 이런 거에 좀 아로마 향들이 이제 그윽하게 섞여 있는. 근데 하여튼 네롤리 포르토피노도 한 3시간 정도 전후 지속 효과이기 때문에 그 비싼 돈 치고 너무 가성비가 아까워서, 근데 여유되는 사람도 그 향을 참 좋아합니다. 인기가 많습니다. 네롤리 포르토피노 탐포드에. 자, against 해보도록 하죠. 요 길이가 이렇게 핸들도 그렇고 short handle인데 HD 핸들이라고 하죠. HD가 heavy duty 그 약자인데 짧고 굵은 이런 핸들을 heavy duty HD 핸들이라고 하죠. 크롬 재질이고 이 골드 재질도 있죠. gold plate로 한 Merkur 34 C. 예. 이건 너무 좋아하는 분들은 효과는 똑같은데 색깔을 이제 골드 색깔로 다 충분히 있고, 요 3, 4에서 숫자를 4 더한 38C, 3A, 38C는 long handle이죠. 핸들이 헤드는 깎고 long handle 버전을 38C. 난 짧은 핸들보다 긴 핸들이 사용이 편하겠다. 그렇게 생각한 분은 38C로 구입해서. 저건 34C 아주 옛날부터 전통 있는 독일의 면도기로서 이제 mild하고 적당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거 어떤 여러 가지 겪으면서 34C를 내 최고의 면도기다 라는 사람들이 서양 사람들 유튜브나 경험한 사람들이 참 많거든요. 기본에 충실하고 네, 뭐 이렇게 하면서 비거나 그런 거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밀어줄 거 다 밀어주고. 네, 어떻게 잘못 밀다 보니 좀 너무 많이 밀어가지고 수염이 좀 이렇게 길게 다 이어지려고 하는데 좀 망가지기도 한데. 네. 네, alum block PEA의 No Slip Grip Alum, 일종의 소금 성분 소독 효과도 있고, 면도 칼에 비었거나 피가 났을 때 지혈 효과 있고, antiseptic, 그러니까 균들을 금속이 그어졌으니까 균들이 침입하는 걸 방지하는 소독 효과. 그래서 소금 효과이기 때문에, 효과 성분이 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른 후에 한 1, 2분이 또 물로 씻어내는 게 좋죠. 아니면 따갑기 때문에 그렇죠. 네, 브러쉬 다 쓰고 난 뒤에는 이렇게 물을 철저히 빼고, 그 다음 이렇게 어떤 분이 최근에 이런 질문을 하신 분이 있었는데, 철저히 이렇게 닦아주고 물기를 최대한 빼고, 또 그런 다음 햇빛이나 그런 데 한나절 이상 이제 내서 이제 건조시켜서 요 안에 물기, 요 안 속에 물기가 없도록 비누나 물기 같은 게 스며들 수 있기 때문에 철저히 물로 헹궈내고 물기를 또 비누기를 완전히 제거해서 이제 보관해야 되죠. 그런 게 남아있으면 좀 상하기 쉽습니다. 닦고 하고 또 말려주고 건조된 상태로 그렇게 보관해야 되겠죠. Sayers Aftershave facial toner 역할, 뭐 alum block하고 비슷한 역할, 피부 보호 효과인데 여러 가지 중에 레몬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보통 라벤더, 뭐 rose petal, 코코넛 다른 것들에는 이제 알코올 성분이 없는데 이 레몬에는 알코올이 조금 들어있죠. 근데 얼굴에 바르는 레모네이드처럼 맛있는 향, 기분 좋은 향이. 그래서 제가 이거 제일 좋아, 여름에 이거 레몬 제목 Sayers Witch Aid 중에 레몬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애프터쉐이브 Splash로 이제 화연 비누 soap에서 나온 Terry's Soap Blooming Season Aftershave Splash. 여기 여러 가지 영양분이 밑에 깔아앉아, 침전물이 깔아앉아 있기 때문에 흔들어서 섞이게 한 다음 뿌리는 게 좋죠. 역시 시원한 citrus한 향이 지배적이고 여름에 참 좋은 향과 비누 애프터쉐이브 Splash라고 생각합니다. 네. 화연 비누에서 이제 balm은 생산 안 하던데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공용으로 제일 좋아하는 balm이 아쿠아벨바, 그런 애프터쉐이브 Splash도 있죠. 아쿠아벨바의 Sensitive 5 in 1 향과 사용감 참 좋은 것 같아요. 향이 좋습니다. 미끌미끌하면서.
네, 이렇게 하면서 오늘 과정 다 끝났습니다. 오늘은 그동안 미뤄왔던 6개월 만에 <laughs> 다시 컴백했지만 여름에 꼭 다루고 싶었던 비누와 스플래시, 한국 화연 비누 솝에서 외국에도 지금 많이 소개되어 있고 또 많이 널리 알려져 있죠. 이 라벨이 참 멋진 제주도 이 유채꽃 꽃피는 봄 계절에 산방산 거기 앞에 유채꽃 계신가? 거기서 찍은 건 이제 뒤에 산방산 같기도 하고, 제가 거기도 가봤는데 유채꽃 유명하죠. 네, 좋습니다. 라벨도 참 보기 좋고요. 원래는 Tom Ford Neroli Portofino 그걸 이제 오마주해서 만든 비누와 스플래시라고 하는데 너무 비싸죠, 그죠? 예. 여름에 뭐 자주 자주 뿌려주면 뭐 괜찮겠죠. 예. 원래는 4711이라는 유명한 나폴레옹이 좋아했던 그런 향수였죠. 200년 이상 전통, 아직까지 이제 명맥이 살아있다는 게 대단하죠. 아직까지도 이거 좋아서 엄청 큰 단위로 사가지고 재놓고 이것만 좋아. 자기가 경험해본 향수 중에 이게 제일 낫다. 이 시트러스하고 상큼한 그런 플로럴한, white floral한 그 이탈리아 시트러스 그런 향이 마음에 들었나 봅니다. 여전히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가격이 아주 싸니까 한번 부담 없이 한번 이렇게 50ml, 100ml라도 그게 뭐 얼마 안 되니까 2, 3만원 그런가요? 예. 한번 경험해 보시고, 콜론 농도라서 빨리 향이 날아가는 그런 거 있지만 여름에 더운 무더운 여름에 아주 좀 시원한 느낌, 청량감을 주는 그런 향이기 때문에 많이 추천합니다. 원래대로 뭐 경험하고 싶다면 탐포드의 Neroli Portofino 한 50만원대 하나요? 그게 50ml가. 예. 그래서 <laughs> 이건 한 2, 3만원 되죠. 예. 아니면 이제 이런 이제 요런 것도 30ml면 한 2, 3만원 채 안 될걸요. 베르사치 Pour Homme, 이것도 아주 유명한 향수죠. 입문용으로 참 좋은, 어떤 사람 이 향수로 연애에 성공해서 결혼해서 결혼으로 이끈 그런 향수라고 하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여전히 무시 못하는, 원래는 샤넬의 Allure Homme Sport 그 알루미늄 재질 케이스죠. 그거를 이제 오마주한 거다, clone한 거다라고 하는데 이게 더 염가 버전이죠. 예. 샤넬 Allure Homme Sport도 유명한 향수고 그 비슷비슷한 계열입니다. 그래서 그런 향을 한번 즐겨보시고, 9월 중순인데도 여전히 30도 오르는 좀 이상 기온이 계속되고 있네요. 무더운 여름 가기 전에 이 비누로 오늘 컴백 비디오를 더운 여름이 가기 전에 좀 늦었지만 <laughs> 이것을 리뷰할 수 있어서 좀 숙제를 마친 듯한 느낌입니다. 또 다양한 제가 샘플도 많고 아주 한 2년 이상 할 샘플들이 많이 있긴 있는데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릴 수 있도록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예, 열심히 <laughs> 예, 그러죠. 모처럼 컴백하는 영상 계속 함께 즐겨주시고 봐주신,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모두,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모든 일이 좀 잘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